나이가 들수록 주변이 조용해집니다. 오랜 친구들은 점점 멀어지고 연락은 뜸해지지요. 어느덧 혼자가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외로움을 느끼곤 하십니다. 하지만 혼자라는 것이 꼭 불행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혼자여서 가능한 행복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은 노년을 조용하지만 충만하게 살아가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건 외로운 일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혼자라는 건 곧 자유롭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자신의 시간표대로 하루를 채워나갈 수 있지요. 식사 시간도 산책 시간도 이제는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이 됩니다. 하루에 딱 삼십 분. 좋아하시는 음악을 들으며 걸어보시거나 마음속 이야기를 종이에 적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의 시간이 익숙해지면 그 고요함 속에서 오히려 마음이 단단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친구와의 약속이 줄어든 자리에 이제는 자신과의 약속을 하나씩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기, 하루 한 번 가볍게 몸을 푸는 스트레칭, 가끔은 근처 시장에 들러 제철 과일을 사는 일. 이처럼 소소한 습관들이 하루하루의 삶의 리듬을 만들어 줍니다. 특히 노년의 건강은 몸과 마음이 균형을 이루는 데서 비롯됩니다. 누군가 나를 돌봐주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아끼는 삶은 충분히 따뜻하고 아름답습니다. 혼자 지내신다고 해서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것은 아닙니다. 동네 도서관, 복지관, 공원, 가까운 곳에서 마주치는 이들과 가볍게 인사만 나눠도 작은 연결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을 활용하시면 비슷한 연배의 분들이 모인 커뮤니티나 유튜브 댓글창에서도 따뜻한 인연이 싹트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주변에 누가 있느냐 보다 내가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점입니다.
노년의 시간은 어쩌면 혼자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굳이 빈자리를 사람으로 채우지 않더라도 그 공간을 자신의 관심과 애정으로 채워나가다 보면 혼자라는 단어가 어느 순간 외로움이 아닌 자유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진짜 행복이 피어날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